자, 다들 추석 준비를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추석을 맞이해서 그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 한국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에서 차례상 차릴 때 홍동백서 뭐 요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홍동백서. 자, 붉은 음식과 그 다음에 하얀 음식을 이렇게 다른 데다 놓, 놔야 된다고 막 이렇게 어른들이 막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붉은 것은 동쪽, 하얀 것은 서쪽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어, 이거는 사실 근거가 없는 거예요. 사-, 유교의 제사라는 거는 어디서 왔냐면 결국 유교라는, 유교라는 그 경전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례나 주자가례 이런 국조오례일 같은 대표적인 유교 예법서를 보고 그 한국 사람들이 그 유교식으로 제사를 지내왔단 말이에요. 유교라는 종교의 종교 행위입니다. 자, 근데 그 유교의 경전 예법서 어디를 뒤져봐도 홍동백서란 말이 없어요. 아시겠죠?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유교랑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홍동백서는. 자, 그러면 홍동백서는 어디서 왔는가? 이거 사무라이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그 한국 분들이 항상 이렇게 뭐 맨날 입으로만 뭐 일본을 뭐, 뭐 일제의 잔재를 없애야 된다 맨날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정작 추석의 제사상에는 사무라이의 룰대로 지금 제사상을 차리고 있다는 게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홍동백서는 사무라이들의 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화면에 제가 사무라이의 어떤 갑옷을 하나 이제, 어, 만들어놨죠. 이거 인공지능으로 그린 거예요. 인공지능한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사무라이 솔저를 그려줘. 그리고 사무라이의 갑옷인 요로이를 입고 있고 등에는 그 하타, 하타사시모노라고 하는 그 피아 식별용 깃발을 착용한 전형적인 사무라이 솔저를 그려줘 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인공지능한테. 자, 그래서 요거에 나왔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일본도 있잖아요. 일본도. 일본도는 검도를 해보신 분은 잘 알겠지만 두 손을 이용해서 이 검을 잡는 거예요. 일본도를 카타나라고 하죠. 그래서 카타나는 두 손으로 이제 칼을 휘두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두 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일본 사무라이들은 기본적으로 방패를 잘 안 써요. 왜냐하면 두 손으로 이제 공격과 수비를 하기 때문에 이 카타나를 두 손으로 쥡니다.
자, 그리고 그 몸에 입은 저 갑옷 있잖아요. 갑옷. 저것을 요로이라고 합니다. 요로이. 요로이를 입어요. 그렇게 하고 두 손으로 카타나를 쥐고 요렇게 전투에 임하는 거예요. 자, 근데 보시면 요로이가 다 똑같이 생겼어요. 물론 요로이 만드는 장인마다 조금씩 다른 디자인이 있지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나가면 적군이랑 아군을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 사무라이들은 그 갑옷의 등 뒤에다가 저렇게 깃발을 꽂고 다녀요. 보시면 보이 저 화면처럼. 그래서 저 깃발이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등 뒤에 부착을 합니다. 이렇게 하고 두 손으로 이제 카타나를 휘두르는 거죠. 이거 기본적으로 일본 사무라이들의 전투 방식이에요. 그럼 등 뒤에 저렇게 깃발을 꽂아놓는 이유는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기 위해서요. 피아 식별용입니다. 그래서 등에 이렇게 꽂는 이 깃발을 하타사시모노라고 합니다. 하타사시모노를 등에다가 꽂아요. 피아 식별용입니다. 그래서 저 하타사시모노의 그 색깔을 가지고 혹은 색깔이나 무늬를 가지고 이제 등 뒤에 이제 저 무늬를 보고 서로 적군인지 아군인지 전쟁터에서 피아 식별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 지금부터 제가 이제 겐페이 전쟁이라고 하는 일본의 유명한 전쟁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겐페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일본에서 있었던 전쟁 이름이에요. 근데 혹시 당구 좀 치시나요? 당구 좀 치시면 내기당구, 야 우리 내기당구 치자 하면 뭐야, 뭐라 그러죠? 겐페이 하자 그러죠. 겐페이. <laughs> 아, 당구를 안, 안 치시나요? 당구 용어는 그 일본 말이에요. 다. 뭐 백식기, 시네루, 뭐 스리쿠, 겐페이, 겐세이, 뭐 <laughs> 다마, 다이, 다 일본 말이에요. 당구 좀 치신 분은 알아듣죠? 네, 그래서 내기당구를 의미하는 뜻이 겐페이라 그러는데, 겐페이를 왜 그러면 내기당구를 왜 겐페이라 그러냐면 겐페이 전쟁에서 유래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전쟁이 있습니다. 겐페이 전쟁이라는 게 있어요. 그 전쟁이 언제쯤 일어났냐면 천백팔십 년쯤에 벌어진 일본에서 일어났던 전쟁이에요. 그래서 일본의 어떤, 어, 주요 뭐랄까 주도권을 잡기 위한 그런 사무라이 가문들의 전쟁이죠. 근데 이 일본의 그런 주요 전쟁들을 보면은 결국엔 일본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싸움이었는데, 사실 일본에서 이 주도권을 다투었던 일본의 지배 세력 있잖아요. 지배 세력, 뭐 천황이라든가 천황의 그 가신들, 그리고 일본의 주요 귀족 명문 사무라이 가문들, 이거를 <laughs> 다 분석해 보잖아요. 그러면 한반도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금관가야, 금관가야의 후손들이에요. 자, 그 백제랑 신라, 고구려 삼국이잖아요. 근데 그 사실은 이 백제랑 신라 사이에 조그만 나라가 하나 있었어요. 금관가야라고. 그 교과서에서 뭐 배우시잖아요. 그 나중에 신라에 병합되잖아요. 예전에 이 영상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말실수로 백제에 병합됐다라고 말을 잘못했는데 신라에 병합됐어요. 신라에서 병합된 거예요. 그럼 금관가야에서 잘 나가던 왕족들은 신라의 그 하수인이 된 거잖아요. 그 옛날 드라마 보면 선덕여왕 보면 나오잖아요. 선덕여왕이 금관가야의 그런 어, 에서 평합 그 통합된 사람들을 가지고 그 이렇게 정치를 하는 내용 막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라에 병합됩니다. 금관가야 출신들이. 그럼 금관가야에서 잘 나가는 왕족들은 다 신라 가서 한 자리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밑에 이렇게 뭐랄까 불쌍한 사람들 있잖아요. 불쌍한 사람들 밑에 그 뭐랄까 피지배 계급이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다 백제로 도망갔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백제랑 신라로 이렇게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그 금관가야 출신들이. 근데 여기서 이제 왕족들 중에 잘 나가는 사람들만 신라에 흡수됐고, 여기서 왕따 된 그 왕족의 그 끄트머리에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불쌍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다 얻어맞고 피 흘리면서 도망간 게 일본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황실을 이루고 일본 천황 계보가 돼요. 이 천황이, 일본 천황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얘기한 거예요. 우리 가문은 백제 계열이다. 이거 얘기했어요. 한번 보세요. 나중에 찾아보시면. 그래서 그 근데 이, 이 그 일본 황실에서 제사를 지낼 때 이 그 백제면은 전라도 사투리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일본 황실은 경상도 사투리를 씁니다. 그래서 일본 황실에서 제사를 지낼 때 그 경상도 사투리로 그 뭐랄까 그 제사를 지내요. 그래서 그 일본 황실에서 제사를 지낼 때 그 기본적으로 그 일본 황실은 여신숭배거든요. 여신숭배. 여신숭배를 하는데 그 여신에게 제사 지낼 때 여신숭배 할 때 어, 아지메 아지메 하고 불러요. 아지메가 경상도 사투리잖아요. 그 아줌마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지메 아지메 뭐 이렇게 하면서 막 아지메를 불러드리는 제사를 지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한반도랑 일본이랑 관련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일본의 그 생물학자들이 일본인은 어디서 왔는가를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 일본인의 뿌리를 그 캤거든요. 결국 답이 뭐냐면 한반도에서 왔다예요. 한반도 사람들은 일본인이 유전적으로 가장 비슷하다. 요게 결론이에요. 관심 있는 분은 그 유전자 그런 거 공부를 해보세요. 어쨌든 이 하여튼 그래서 일본이랑 한국이랑 항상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이 조선시대 때 이 사람들이 일본을 얕잡아 봤던 게 그 요즘 현대에서는 이거 잘 안 가르치는데 조선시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그 일본의, 일본의 세력들이 이 한반도에 요 특히 백제랑 금관가야 요, 요 유민들이 저 건너가서 이제 뭐랄까 한반도에서 뭐랄까 좀 실패한 왕족들이 건너가서 일본을 세웠기 때문에 그 조선 사람들은 굉장히 얕잡아 봤어요. 저 일본을 이렇게 왜라고 하고 되게 얕잡아 봤었잖아요. 그게 이제 그 혈통을 알기 때문에 그 얕잡아 봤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홍동백서라는 거는 사실 그 일본으로 건너간 그 또 뿌리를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또 일본식으로 그렇게 제사를 남쪽에서도 지내왔던 거예요. 항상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동백서를 주장하던 그런 제사를 지내던 사람들은 결국엔 그 뭐랄까 조선의 그 가문 중에서 가문이 좀 낮은 사람들, 낮은 사람들이 일본식으로 제사를 지냈던 게 홍동백서입니다. 자, 그러면 홍동백서가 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홍동백서는 이 사무라이들이 등에 가지고 있던 하타사시모노의 색깔입니다. 그래서 홍군이 있고 백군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겐페이 전쟁 때 그 하여튼 한반도의 후예들끼리 일본의 주도권을 가지고 전쟁을 했던 겐페이 전쟁입니다. 천백팔십 년대에 있었던 전쟁인데 이때 홍군이 있고 백군이 있었어요. 그래서 등 뒤에 그 백색 깃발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백군이고 그 붉은색 깃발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홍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특히 요 그 무사들 사무라이 일족 중에 겐지 지방과 헤이지 지방 간의 그 내전이에요. 내전, 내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요 라이벌 관계에 있던 두 사무라이들, 결국에는 한반도의 후예들끼리 또 일본 가서 또 싸운 거예요. 그래서 이 겐페이 전쟁에서 그 두, 두 개의 세력들이 이제 주로 싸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두 세력 중에 이제 헤이지시, 헤이지 씨가 붉은 깃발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빨간색의 하타 사시모노를 등 뒤에 착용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미나모토 씨가 있거든요. 미나모토 씨들이 흰 깃발을 등 뒤에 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홍동백서라는 게 결국엔 이 겐페이 전쟁에서 일본의 주도권을 놓고 싸웠던 한반도의 후예들이죠. 요 사람들끼리 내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한반도에서 그러면 홍동백서라는 그런 제사를 지내냐? 제사를 지낼 때 왜 홍동백서를 제사상에 올려놓냐? 그러니까 그 가문이 일본이랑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까보면. 그러니까 조선의 어떤 가문, 전체 가문으로 봤을 땐 굉장히 low level, low level에 있는 사람들이 일본이랑 연결이 돼 있겠죠. 이해 가셨나요? 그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그 금관가야의 그 뭐랄까 밀린 왕, 왕손들이 일본을 건너갔기 때문에 요거예요. 그래서 그 잔재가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막 공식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이거를 막 부정해요. 왜냐면 일본에 대해서 맨날 안 좋게 생각하고 뭐 특히 좌파들이 맨날 뭐 반일 반일 하기 때문에 요거를 입, 입으로 내놓는 거를 굉장히 이제 꺼려 하는데, 까보면은 홍동백서는 사무라이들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홍군과 백군의 싸움, 그 전투, 그 전투를 이제 이렇게 뭐랄까, 어, 그거를 이제 화합하고자 하는 의미인 거죠. 화합하고자 하는 의미로 그 제사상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조선에서 좀 집안이 안 좋은 사람들이 행했던 그런 로우 레벨의 가문이 이제 일본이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교랑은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유교는 원래 이제 중국의 조상인 공자님이 만든 철학인데 그 조선을 지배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집안이 되게 좋은 그런 유교 집안은 사실 어떻게 보면 조선에서 굉장히 상위 랭킹이잖아요. 상위 랭킹들은 이 뭐랄까 유교의 경전, 뭐 예를 들면 그 뭐 주자 가례나 주제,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주자 가례나 주례 혹은 국조오례 같은 그런 대표적인 유교 예법서를 학술적으로 굉장히 달달 외우고 있던 학식이 높은 사람들이 있는 집안들은 홍동백서를 안 했어요. 정확하게 아니까. 그런데 조선에서 좀 로우 레벨, 집안이 좀 로우 레벨이면 결국에 의미하는 게 이제 일본이랑 연결된 가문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홍동백서를 기념했던 거예요. 그 자신의 그런 뭐랄까 후예들이 일본에서 주도권을 다투었기 때문에 그 전쟁을 기념하기 위해서 홍동백서를 놔뒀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본의 사무라이 문화예요. 사무라이 문화. 근데 지금 추석에 혹시 그 집안 어른들이 홍동백서를 주장하면서 이제 빨간 음식과 이 하얀 음식을 막 나누고 계시다. <laughs> 그러면 집안이, 집안이 일본이랑 연결되신 집안이에요. 까보면, 족보 까보면 일본이랑 연결되신 집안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한반도에서 막 일본을 미워하고 막 이런 거 의미 없어요. 유전자 까보면 한반도랑 유전자가 제일 가깝다니까요. 특히 저쪽, 남쪽. 그 남쪽 신라, 금관가야, 백제 요, 요 지역 일대의 후예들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고구려, 그러니까 북한하고는 조금 먼 거죠. 뭐 다 같은, 뭐 그 나중에는 다 같은 조선이 됐지만 삼국시대로 치면 북한하고는 조금 먼 거죠. 그러니까 북한하고 일본이랑 사이가 되게 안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남쪽에는 이제 좀 일본이랑 친한 사람들이 좀 많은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까보면은 다 뭐랄까, 그 다 이렇게, 이렇게 친척, 친척 관계예요. 좀 먼 친척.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서로 미워하고 뭐 그러는 거 의미 없다고 봅니다. 의미 없고요. 그냥 본인이 직접적으로 뭐 지금 일, 일제시대 때 뭐 일본 사람들이 고문당하고 뭐 그런 직접적인 경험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지금 한반도 사람들이 일본을 미워하는 건 다 정치적인 겁니다. 정치적으로 한반도 내에서 또 주도권을 잡으려고 자꾸 일본 세력을 또 이제 또 밀어내려 하는 다 정치적인 거예요. 특히 남한의 좌파들이 일본을 미워하게 만든 결정적인 원인은 뭐냐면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공산당들이 그렇게 플랜을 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속 남한을 그렇게 주도해 왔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 그 근본 원인입니다. 근본 원인은 결국에는 그 한일합방까지 가시면 돼요. 고종이 그 러시아랑 손잡고 그 조선을 러시아에 팔아먹으려고 그랬어요. 사실 고종 황제가 좀 굉장히 좀 무능력하고 굉장히 세상 보는 눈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완용, 이완용을 항상 역사에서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가리키잖아요. 근데 어 사실 이완용은 물론 나라를 팔아먹은데 사인한 건 나쁜 겁니다. 그거를 절대 정당화할 수는 없는데 이완용 씨는 기본적으로 고종이 러시아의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그 러시아라고 하는 그 러시아 그 다른 민족에게 팔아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한반도의 후예, 금관가야 백제의 후예인 일본에게 팔아먹는 게 더 나은 선택이다라고 본 거예요. 그리고 그 러시아로 넘어가서 그렇게 마르크스 레닌주의 같은 공산당이 되느니 그래도 근대화를 이루고 있는 일본에 팔아먹는 것이 낫다라고 본 거예요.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이완용 씨의 그 나라 팔아먹은 거에 대해서 정당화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그 판단이, 그 사람이 판단했던 그 로직이 있다는 거예요. 러시아의 고종 황제가 조선을 팔아먹는 것보다는 근대화된 일본에 팔아먹는 게 더 어, 조선인들에겐 좋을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판단이었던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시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러시아 공산당 입장에서는 일본이랑 한반도 사람들하고 계속 사이를 틀어놔야지만 자신들의 국익에 유리하기 때문에 계속 그 한반도 사람들이 일본을 미워하도록 계속 드라이브를 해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반도에 아직도 굉장히 많은 그런 일본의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일본의 영향력이 있고 다 까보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유전적으로 친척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뭔가 비슷한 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을 무작정 미워한다기보다는 다른 시선으로 좀 봐보세요. 한반도에서 피 흘리고 넘어간 먼 친척들이에요. 먼 친척들이고 언젠가는 이제 좀 화해가 필요한 그런 먼 친척의 사람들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